아빠한테? 아빠는 큰 거,
응, 쏘 먹어.
큰 거 먹어.
아빠 하나 줘, 그러면.
음, 큰 거.
고마워.
응.
우유도 먹어, 우유 뒤에 있네. 이제 배불러? 배 한 보자.
꼬르르.
배 한 보자. 배 나왔는지. 우와, 배가 볼록하게 나왔네.
응.
됐어, 이제 그만 먹어.
네, 네.
응,
껍질이 떼서, 껍질 떼서 먹는 거.
응, 그냥 다 먹어. 괜찮아. 껍질 안 떼도 돼.
해도 돼.
안 떼도 돼.
음, 음, 아빠가 줄게. 아빠가 좀 발랐었지.
응?
좀 발랐었지.
응.
빵을 좀 발랐었지.
응. 뭐라고?
음, 빵 발랐,
뭘 발라?
잼 발라도.
잼 발라달라고?
응, 내 안에,
응.
내 안에,
어, 이거 자꾸 뜯지 마. 여기 침대 위에다가.
여기서 잼, 잼 발라줘.
잼 발라 먹고 싶어?
응.
그냥 이거 먹는 거야. 그냥 먹는 거야. 이 빵은 잼 발라서 먹는 빵 아니고 그냥 발라서 그냥 먹는 빵이야.
엄마 빵이야?
응. 응.
음,
잼은 식빵에 발라 먹는 거야.
빵을?
응. 식빵 뭔지 알아?